안녕하세요, 밥돌입니다. 아, 여기 지방이라 아래쪽입니다. 그래서 비가 계속 내려요. 아휴, 아휴, 오늘 저 코로나 확진자가 천사백 명, 뭐 천이백 명. 그래서 아주 오늘 선물시장부터 조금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현대코퍼레이션 현금배당 육백 원, 뭐, 뭐 이렇게 현대코퍼레이션 홀딩스, 어, 케이씨씨 정몽영, 이게 총 천삼백이십이만 주. 극히 주식이 작아요. 여기 현대네비스 이거 삼백억 주고 이제 이거 인수한 기업이 어, 지난번 그 현대상선 에이치엠엠하고 동등한 뭐 그런 업종입니다. 뭐 무보증 일반사채 오백, 오백억, 삼백억 뭐 그대로 진행 중이고요. 이게 현대코퍼레이션 예전 상호가 현대종합상사였네요. 현대종합상사. 아, 이 주식 참 엄청 이거 고통만 줬던 주식 같아요. 사십오 년 만에 사명 바꾸고 뭐 사업 모델 다 갖고. 이래 쭉 보시면 뭐 신재생 에너지부터 뭐 에너지 인프라 구축까지 넘어갑니다. 그대로 고고합니다. 뭐 이렇게 개고생을 시켰으니 역사적 고점은 뭐 가야, 가야지 않겠어요? 현대로템도 마찬가지예요. 이 친구들도 엄청난 고생을 시켰죠. 수소 리포머 사업부터 해서 뭐 시월에 수소트램 양산, 전환 천국일 뭐 이거 이천사백육십일만 주 칠월 십칠일 뭐 계속 좋은 자리로 보이고 있습니다. 리딩은 계속 이어지는데요. 계속 갑니다. 월봉도 뭐 일, 이, 삼, 사, 오 쭉 가는 거죠. 육, 칠, 팔, 구 이렇게.
로스컷 하려면 주식은 아무거나 주식 만지시면 로스컷 하지만, 자, SGA솔루션 이거 그냥 보안 기업이에요. 보안, 보안, 철통 보안. 자, 보세요. 클라우드 에이아이 오 기가 보안 기술 강화. 지인들이 많아요, 이런 종목은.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삼백구십만 주, 삼백이십만 주, 뭐 이런 거 뭐 구십일만 주, 여기만 얼른 봐도 한 팔백만 주 되죠. 이런 거 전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환 청구만 해놓고 시장에 그대로 보존돼 있어요. 서버 보안 뭐 이런 쪽. 팔월 달에 그 디지털 화폐 어, 모범 이렇게 모 모의로 이렇게 하나 보던데, 어, 보안사업 관련주들 집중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K사인. 그러나 그 뭐 보안주들이 상당히 그 의외로 경쟁이 심하고요. 이렇게 이, 이 십이 비더블유 유치하기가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보안주들은 특히. 바이오주들은 십이 더블유, 비더블유, 주식매수 선택권, 자사주 신탁, 삼자 배정, 스톡옵션 여러 가지로 많은 어떤 재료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예, 종목들이 그렇죠. 오늘 녹십자에서 인수한 유비케어, 당장 코로나 천 명 넘어가니까 원격 의료거든요. 이게 한국방 뉴딜 사업이라 해가지고 이제사 뉴딜 뉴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지금 원격 의료도 상당히 뭐 복잡한 게 없어요. 원격 의료 그냥 전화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게 다른 이제 컨텐츠하고 연결이 돼서 이제 그 꼭 원격 의료만 받는 게 아니라 어, 뭐 의사분들하고 직접 이렇게 화상하면서 뭐 이렇게 오십이 점 육오 퍼센트를 녹십자 헬스에서 이렇게 가져가셨어요. 그러면 일 년 보호예수로 딱 들어가거든요. 이 오월 칠일 날 했잖아요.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 날 이제 환전 가능한데 누가 이걸 환전하겠어요, 지금 이 가격에. 생각을 해보세요. 자, 유바이오로직스도 한번 봐볼까요? <laughs> 자, 여기서 이렇게 유바이오로직스 녹십자 애들이 숨겨놓은 종목 이거 리딩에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움직였는데 불과 뭐, 뭐 일 년 차이에요. 이거, 이거 이렇게 움직이는 거. 엄청난 수량이 날라갔죠. 이렇게. 뭐 지금도 뭐, 뭐 이렇게 아주 주가 자체가 당당합니다. 이게, 이게 이제 녹십자 형들이 원래 이렇게 여기 지방 저기 화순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아주 의리들이 보통 의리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거기 관련된 이제 그 뭐야 기관 이제 큰 물결 형들 굉장히 강력한 어떤 음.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엠젠, 지금 엠젠이 이렇게 쭉 이렇게 정지가 돼 있어요. 이 친구들이 참 안타깝죠. 여기서 이쪽 조금 더 넘어가면 여기서 한번 정지가 됐는데 또 정지가 되어 버렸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이제 그 돼지 췌도 이식해가지고 원숭이한테 이제 당뇨병 완치시킨 그런 뭐 특허도 갖고 있고, 또 저 돼지 각막 이식 뭐 국책 사업도 갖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엠젠에 연결되어 있는 이렇게 큰 물결들이 이렇게 개인들도 여러 명 참여하시고, 미래에셋부터 해서 기관들도 그냥 다 셀루메드고 그냥 인스코비고 그냥 여기 다 지금 연결이 약간이라도 관계된 기업들은 주가의 힘을 전혀 쓰지를 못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칠월 말이나 팔월 초에서 어, 코스닥이나 거래소에서 마지막 결론을 내놓습니다. 그러면 지금 셀루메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아이젠에 지금 지금 코로나 그 백, 바이러스 잡는 그 백신 여섯 개를 그 뭐 이렇게 물질을 조, 조합을 해가지고 단백질을 대량으로 생산해서 백신 원료를 만들어 가지고 아이진에 공급을 하는, 한다고 그러네요. 이게 국책사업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만성 창상 환자 피부 재생 같은 거. 그런데 지금 셀루메드도 참 안타깝게 굉장히 오랫동안 거래 정지가 돼서 이게 우리가 그리웠던 그 구월봉을 훨씬 넘어가가지고 지금 현재 몇 개가 가고 있냐면은요, 전혀 뭐, 어, 지금 십이 이런 거 전부 뭐 이천 원짜리, 이천오백 원짜리 전부 다 있거든요. 그런데 삼자배 정도 인스코비부터 시작해서 뭐, 뭐 지금 상당한 수량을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환사채도 다 이렇게 만기 전에 사채를 거래돼 가지고, 거래 정지돼 가지고 이렇게 만기 전에 사채를 다 취득했어요. 다 갖고 있습니다. 다 보유하고 있어요. 누가 사채를 소각합니까? 그거를 다 자본으로 키우지 뭘. 시장에다가 전환하면 다 자본이 되는 거죠. 자, 보십시오. 자, 칠월 말에서 팔월 초 엠젠이 에, 에, 결정이 나면 바로 그 다음 날 아침에 시초가부터 오 분 사이에 꼭 셀루메드하고, 자, 인스코비 이렇게 대량으로 이렇게 기관 다 모두 다 <laughs> 이게 너무나 이게 지금 이게 뭐 이게 뭐 이천 얼마짜리를 이거 이천백 원, 천구백 원짜리, 이천오백 원짜리 이거를 일 년에 이 부 이자를 주면서 지금 십이 비더블 찍어놓은 걸 이거를 지금 딸랑 삼천 원인데 이거를 여기서 전환할 일은 없겠죠. 그리고 아직 시기가 조금 남았습니다. 구월이에요, 구월. 셀루는 이제 시기가 칠월 초순부터 돌아와가지고 셀루는 또 잘 빠지도 않아요, 이제. 근데 인수도 구월부터 이제 지금 시기가 돌아왔어요. 밥돌이는 십이 전환사채, 이비 교환사채, 비더블유 신주인수권, 어, 자사주 신탁, 그 다음에 주식매수 선택권, 그 다음에 삼자배정, 스톡옵션, 우회상장, 그리고 어, 카카오라인에 관련된 종목들, 카카오 종속회사는 아닌데 대주주가 카카오인 그런 기업들이 몇 개 있어요. 간단히 생-, 말씀드려서 뭐 바이브 컴퍼니니 이런 거, 이더블유케이 이런 종목들 다 대주주가 카카오입니다. 뭐 그리고 이제 줄기세포 요즘에 보시면 이게 줄기세포가 이게 왜 작년에 첨단재생법이 뭐 이렇게 갑작스럽게 그냥 우르르르르르르 통과가 됐냐면은요, 이게 코로나 나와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뇌에 침투하면 이 줄기세포로 정맥주사를 넣을 수밖에 없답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줄기세포주들이, 자, 이거 보시게요. 자, 이게 팔월입니다. 네이처셀도 팔월이에요. 큰 성들이 여기 팔월 수백억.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어, 이 주식은 왜 이렇게 올라가나 이렇게 생각들 하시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아주. 자, 보세요. 월봉 보세요. 정말 진하게 고생하셨습니다. 이 지금부터. 자, 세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이렇게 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구. 이거를 모르면 주식 하시면, 예, 예를 들어서 이런 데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아, 사, 오 개월 이제 고생하셔가지고 한 이 정도 오면 이제 주식을 매도를 하게 돼 있어요. 그죠? 그런데 항상 이렇게 거리가 터진 다음에 구를 세는 습성을 한번 가져보셔요. 마찬가지 일봉도 구예요. 일봉도 구입니다. 일봉을 막 요상스러운 막 그 이동평균선 갖다 붙여놓고 그러는데 그거 전부 후행성이에요. 후행성. 후행성이란 말은 이루고 진 다음에 그 차트가 움직인다는 소리예요. 그림이. 자, 여기도 세보게요. 잡아요. 이 친구들도. 이 친구들도 이제 일정이 이제 큰 성들 돌아온 거예요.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이렇게 강력한 좀 글썽거려집니다. 이런 거. 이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족보 없는 종목들, 족보가 지금 말씀드린 거 CB, EB, BW, 자사주 신탁, 뭐 지금 카카오 라인에 숨어 있지만 아무도 모르지만 대주주는 카카오다. 응? 뭐 그런 거. 아무도 모르지만 대주주는 네이버다. 아무도 모르지만 재벌 기업이 뒤에서 병풍을 쳐주는 기업들이 있다. 이런 거. 그런 기업들 아니면 참 수익 내기 어려우시겠죠. 한쪽으로 가는 척 하다 또 쭉 빠져버리겠죠. 그리고 이렇게 바이오 기업들 다 가는데 이, 이, 이 친구들 참 단가가 이제 좋아지죠. 삼만 원대 이제 이만 구천 원대 이제 오는데, 이렇게 이제 강스템 바이오처럼, 자, 이거 한번 세볼까요? 이 친구들은 참 특이한 경우가 나타났어요. 여기서 세면 좋았는데 여기서 느닷없이 이렇게 쭉 가시다가 여기서 큰 그림이 나와버려요. 꼬리가 달아요. 그래가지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 됐습니다. 지금. 그죠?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셌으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되는데 약하죠. 여기서 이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어디하고 지금 협업합니까? 강스템이? 맞습니다. 현대 바이오랜드랑 같이 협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아주 물 만났네요, 오늘 아주. 자, 프로스테믹스가 그 줄기세포주 중에서는 지금 제일 <laughs> 이게 단가가 이게 이게 뭐 단가도 아니고 뭣도 아니죠. 왜 그러냐면은요, 팔월 달에 이게 칠팔백만 주 씨비가 돌아옵니다. 팔월 달에. 그런데 이제 이것도 세다 보면 참 묘한 게 있습니다. 이래 쭉 그냥 그, 그냥 가면 될 것인데 여기서 그냥 갑자기 돌발 타다가 나왔어요. 그죠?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러나 이게 여기서 방금 강스템하고 다른 것은 여기서 큰 봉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상승파 일봉으로 쉬어줍니다. 상승파 일봉. 그런데 실질적으로 보면은요, 봉이 큰 것 같아도 이게 올라가는 액수는 별로 그렇게 크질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속 상방형, 지속 상방을 하면서 어 지금 현재 이 친구들 그 프로스테믹스에 관련된 씨비나 비더블유를 가져간 큰 물결, 큰 형님들이 어 기관 형님들이 아주 그럴싸한 아주 매너들이 있다는 거죠.
예. 이거하고 비슷한 게 이제 또 이제 뭐 아이티 분야에서는 알티캐스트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바이넥스는 지금 그저께 전환 조정 나왔는데요. 그렇게 뭐 썩 그렇게 그러네요. 지난번에 저 종목이 육, 칠천, 팔천 원에서 저게 삼만 얼마까지 엄청난 파동을 만든 종목이라. 예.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오늘, 오늘 어제 그제 그 이천 원 초반에 시스웍 매수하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두 번째 브이아이 걸렸을 때 이렇게, 이렇게 매도 신호 넣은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시스웍과 같이 발맞추어 가는 아주 강력한 메타버스 대장주 최고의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그 종목 꼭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오늘 또 굉장히 고생하셨습니다.